경찰조사 선임료, 기소 후 재판 비용과 별도 합의 필요할까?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할 경우 그 비용은 재판 단계 비용과 별개로 산정되는 것이 일반적이며 사건 초기부터 명확한 비용 구조를 설정하지 않으면 추후 분쟁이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사건 대응에서는 경찰조사, 검찰조사, 재판 준비 및 변론까지 단계별로 업무 범위와 시간 소요가 달라 각각 별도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유리하며 비용 합의 시 업무 범위, 추가 대응 가능성, 성격별 수임료 기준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합니다. 또한 사건의 복잡성이나 증거 확보 상황에 따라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을 사전에 안내받고 계약서에 반영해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하면 의뢰인 입장에서는 예측 가능한 비용 관리가 가능하고 변호사 입장에서는 업무 범위 명확화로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으며 사건 진행 중 전략적 대응과 전문적 조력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